모두가 행복한 김천, 김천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중소도시 최초 김천 상무프로축구단과 한국도로공사 하이패스 배구단 두 개의 프로구단을 운영하고 있는 대한민국 스포츠 중심도시 김천은 전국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김천 종합스포츠타운에서 매년 칠십여 개의 국제 및 전국 단위 대회를 개최해 스포츠 마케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통적인 관광명소인 천년고찰 직지사와 새로운 관광지로 뜨고 있는 연화지, 사명대사공원, 주암댐이 있는 역사와 문화의 고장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, 뜨거운 열정과 도전으로 늘 힘을 내고 있는 김천시 선수단에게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이번 제이십육, 제육십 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정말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풍물단까지 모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김천시 선수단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